마리 두 마리는 태어났는데 여우에 똑같은 상황. 요즘 두 마리. 근데 요 놈들은 나올 기미가 없어. 움직이질 않아. 9개가 다 똑같은 시기에 넣었는데 형성은 다 됐는데 움직이질 않아. 속에 전혀. 어? 이거 움직인다. 이거 움직여. 이거. 어이씨. 야, 큰일 날 뻔했다. 야, 저거 조금 늦게 나오겠는데 이번에 움직였어. 아, 늦게 성장하는 것도 있구나. 얘는. 아, 얘 움직여. 야, 씨. 두 개 확인. 씨, 큰일 날 뻔했다. 야, 씨. 깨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 미세하게 움직였어. 오케이. 오케이. 얘도 움직였어. 세 개, 1000개, 세 개. 움직였어. 아, 이거 일반 닭인데, 이거. 이건 안 움직여. 얘는 안 움직여. 일단 X자 표시했어. 야, 다행히도 1000개가 나머지 3개, 1000개 다 100% 살아있어 지금. 야, 어떻게 또 이 공기층에서 움직임이 보였다. 이 손가락 반응에 반응을 한다. 반응을 안 한다.
뭐 이래. 어머, 어머, 뭐야 이거? 움직이지 않는데 깐 거야? 내가 깐 거야? 얘가 깐 거야? 어? 어휴, 씨. 이거 주둥이가 나왔는데, 아니 움직이지도 않는데 깠다. 응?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깠어. 응? 아이고, 움직이네, 움직여. 아이고, 아이고, 씨. 그래, 그래, 그래. 넣어주자. 아이고, 이거 다행히 됐다, 야. 여기도 4개 살아있네. 원래 오늘 다 4개가 나왔어야 되는데 쟤네는 좀 늦겠는데. 아이, 나 씨, 병살타는 줄 알았네. 잘 됐네. 어? 잘 됐어. <laughs> 갑자기 많아졌는데 이거 저쪽에 4개 살았지, 요거 2개 살았지, 여기 지금 4개 살은 거 확인했지. 어머 씨, 이거 겨울에 이거 병아리 이거 부대 만들겠는데 이거. 응? 이제 일반 계란은 다 삶아버리든가 주변에 나눔하고 1000개 위주로만 하루에 2개씩 나오니까 그걸로만 부화 계속 시켜야지. 1000개 부대를 만들겠어. 50개, 50개 지금. 청색 나는 거 많지. 여기도 이쪽에 이제 일주일 후면 또 청색 또 나오고. 어?
다행이다. 이쪽 4개 살아서 전혀 안 움직였거든. 여기가 9개가 어저께는. 근데 하나는 파각이 되어 있고 X자 표시된 것도 피로를 많이 주면 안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응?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파각됐어. 주둥이 움직여. 아이, 근데 이거는 튀기야, 튀기. 에미가 6개야, 6개. 애비는 1000개인데 요 슈퍼 사이언이지. 요거 엄청 커질 수 있는. 이건 따로 격리시켜, 따로 어른 되면 그럼 짝퉁이 나와버리니까 1000개 위주로만 키우려고. 걸음마 연습해라. 걸음마 연습해라. 어? 걸음마 연습. 내일 저쪽으로 짬뽕 시켜주게. 너는 거기서 아직 나오지 마. 탯줄 아직 안 끊어졌어. 어? 말려야 돼, 탯줄을. 걷기 연습을 해라. 또 다음 태어날 놈들 저렇게 꽂아놨고, 돌을 놈들은 또 돌고 있고. 이제 부화 겸 이렇게 바로 태어날 놈들은 이렇게 끼워 놓지, 바로 태어날 놈들은 따로 이렇게 두고 여기를 타가소를 만들지, 아니면 타가소는 따로 또 만들어 놓을지 고민 좀 해야 되겠다. 근데 이것만 한 게 없어. 습도하고 온도 조절이. 타가소를 아무리 잘 만들어도 소용없어. 이게 제일 나아, 타가소는. 저 운동해서 저 근육 만들고 있는 거야. 저걸 괜히 빼줄 필요가 없어. 야, 지금 이제 쉬고 있어야 된다. 나 이제 밤새 또 작업해야 돼. 아이, 얘가 또 토요일, 일요일 오던 이번에 또 금요일 가서 토요일 나오네. 아, 이거 차고다 차고. 비닐하우스 업자. 1시간 전에 통화했는데 바로 전화를 할 거를. 일하면서 비닐하우스 업자 만나야 돼, 내일. 하얀색이네. 어? 하얀색. 그러면은 하얀색 위주로 청계 따로 두고 까만색 위주 청계를 계속 따로 개발을 할까? 어? 똑같은 청계지만 얘도 하얀 건 하얀 것만 이쁘단 말이지. 하얀 거하고 청계하고 두니까 이게 그냥 결합된 놈이 나오는 거야. 까만 거하고 하얀 거 섞인 게.
근데 그냥 하얀 건 하얀 것만, 까만 거는 까만 것만 그렇게 해봐야 되겠어. 근데 지금 짝퉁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지. 어미는 6개인데 수컷은 1000개니까 이 그놈은 청색 엄청 큰 알 나올 거고, 그거는 1000개라고 할 수는 없지만 희한한 닭 나오겠지 뭐. 대신에 야전에선 고양이한테는 안 물려가겠지. 나 앞전에 그 청개 2마리 다 총 5마리 물고 갔어. 고양이가 새끼 때. 요것들은 머리가 여기 다 하네. 아하, 저 도르래 빼야 되겠구만. 야, 안 움직여서 실망이 컸는데, 아, 여기서 4개가 벌써 4개가 요거 지금 깨져 있어. 저거 주둥이 왔다 갔다 해 지금. 어? 저거 봐. 주둥이 왔다 갔다 하잖아. 어? 저렇게만 뜯어줘야 되겠어. 숨도 쉬고 껍데기를 일부러 많이 까지더만. 안 그러면 저 속에가 저놈을 조여버린다. 습도는 예, 엄청나. 위에가 습도가 매질 정도면 잘 됐지 뭐. 야, 다행이다 야. 응? 어저께 실망했지. X자 안 움직이고 안 움직여서. 씨. 근데 다행히도 X 표시 안 한 놈들 중에 이렇게 속에 다 움직인 거 확인했어요. 4개는. 3개가 다행히도 1000개야. 그 나머지는 짝퉁 1000개고. 응? 아이씨, 겨울 들어가면 뭐 이건 아주 훌륭해. 아주 훌륭해. 아이고 힘들었나 보다. 아이고 힘들었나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직 탯줄 이어져 있어 쟤는. 그래서 그냥 냅두는 거야. 치. 그럼 저쪽에도 5일 날짜가 저쪽에도 있는데, 저쪽에도 베이비 붐 세대다. 5일 날이야. 5일 날. 야, 씨. 몰아서 5일 날 집어넣었었나 보다 내가. 그치? 저쪽도 봐야 되겠다.